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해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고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외국과 무역을 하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고 이동하는 영업이나 장거리 판매나 교육 분야 그리고 비제조 분야에서 발달할 수 있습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할 수 있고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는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교수가 저술이나 웅변이나 강연으로 치부하고 음악가나 인기 가수가 되어 치부하고 무역이나 중개업이나 부동산 투기로 치부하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이나 소기업을 하고 조모나 장모 덕으로 횡재할 수 있고 노년기에도 경제활동하는 운입니다. 사업이 실패되거나 실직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고 질병을 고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거나 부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고 할 수 있으나 큰 사업은 실패수가 있습니다. 인해가 합임으로 사교적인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짓살운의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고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쁠 수 있고 재물 욕심이 많아서 수전노이나 재물 취득이 쉽지 않고 부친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고 사치와 낭비를 하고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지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 수 있고 손재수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금전으로 인하여 구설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가세가 기울 수도 있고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로 또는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부채 독촉이나 사업 실패나 화재나 교통사고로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할 수 있고 사회적 압박이나 정신적 고민을 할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인해가 파임으로 파손, 절단, 수술, 변동을 겪거나 장애가 많아 파손이나 파산할 수 있습니다.
계획을 수정하는 일이 많고 부모와 이별하거나 생활이 변동이 많거나 가정이 불안하고 배우자에게 해롭고 말년이 외롭거나 자식과 이별할 수 있고 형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위장이나 담석을 조심하고 방광이나 비뇨기계를 조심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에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실패할 수 있으니 참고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